가성비 살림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창봉투, 믹서기, 냄비, 커피볼, 위생백을 소개합니다. 실용적인 살림 노하우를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베이킹을 더욱 즐겁게 해줄 창봉투 화이트 대 백 개 세트. 넉넉한 수량으로 다양한 레시피를 시도해보세요. 깔끔한 디자인으로 선물 포장에도 훌륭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튼튼한 스텐 소재의 SMABAT 케틀팟 세트. 튀김 주전자와 냄비를 하나로 캠핑, 집에서 다용도로 활용하세요. 기름 필터망까지 있어 편리하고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프랜드커피 프랜드 사선볼 중 사이즈. 넉넉한 깊이감으로 활용도 만점. 맛있는 음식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오천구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엄마 손길처럼 넉넉한 특대형 위생롤백 오백 개. 사십 곱하기 오십 센티미터 사이즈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팔 퍼센트 할인된 만 천 원에 만나보세요. 위생적이고 실용적인 필수템. 일 위입니다. 오펠 핸드믹서 세트로 요리가 즐거워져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반죽과 믹싱을 간편하게 주방의 행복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이만 이천